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제어 시스템의 안정도를 판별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 Routh Stability Criterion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outh Stability Criterion은 바로 제어 시스템의 절대 안정도를 판단하는 방법으로, 즉 전달함수가 주어져 있으면은 이 전달함수의 특성 방정식이 대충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대충이 아니고 명확하게. 자, 이때 라우스 후르비츠 판별법이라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돼요. 모두 만족해야지 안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모든 특성 방정식의 모든 계수가 양수이다. 즉 또는 모든 계수의 부호가 같다고 일단 해야 됩니다. 모든 계수의 부호가 같다. 그 다음에는 특성 방정식의 어떤 항의 계수도 0이 아니다고 하는 겁니다. 0이 아니다. 어떤 항의 계수도 0이 아니어야 돼요. 그 다음에는 라우스 표의 제1열의 에서 부호 변화가 없어야 된다. 이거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면은 라우스 후르비츠 판별법에 의해서 바로 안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세 개를 다 만족해야 돼. 예, 그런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라우스 표를 어떻게 짭니까? 라고 하시는데, 자, 저처럼 한번 짜주시면 돼요. 자, 우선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S의 n, Sn-1, Sn-2, Sn-3, 점점점점점점 S0까지 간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랬었을 때 이 여기를 갖다가 제1열이라고 합니다. 제1열. 제1열. 자, 이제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S의 n이라는 계수는 an이지. an 이렇게 쓰고, 그럼 Sn-1은 a의 n-1이라 쓰지. 그럼 a의 n-2는 이렇게 옆에다가 쓰고, 그 다음에는 a의 n-3이라 쓰고, a의 n-4라 쓰고, a의 n-5라 쓰고, 그럼 a의 n-6이라 쓰고, a의 n-7이라 쓰고, 점점점점점점점 많이 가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바로 Sn-2 지점부터는 B1, 그럼 B2, B3, 뭐 그 다음에 여기는 C1, C2, C3 점점점 뭐 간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이 B1, B2, B3, C1, C2, C3를 바로 어떻게 쓰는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바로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B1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B1. B1의 계수는 이렇게 푸는겨. 자, B1 위에 바로 뭐가 있죠? A의 n-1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A의 n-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B1 기준으로 1열과 2열의 행렬식을 갖다 보면 된다 이거지. 즉 A의 n, A의 n-2, 다음 A의 n-1, A의 n-3 이걸 풀어주시면 돼요. 이걸 풀어주시면 이게 B1이 된다 이겁니다. 행렬식은 여러분들 풀 줄 알죠? 뭐 그냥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럼 B2 한번 보자. B2. B2도 똑같아. B2도 바로 이렇게 푸시면 돼요. A의 n-1이 위에 있잖아. A의 n-1. 그 다음에는 바로 제1열은 일단 안 변해요. 제1열은 A의 n, A의 n-2가 돼야 되겠고. 자, 그 다음부터 좀 중요해. B1에서는 바로 A의 n-2랑 A의 n-3이 들어갔죠. B2에서는 바로 A의 n-4랑 A의 n-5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이야기야. 자, B3 한번 봐라. B3. B3는 마이너스 A의 n-1이 될 거고요. 자, 제1열은 안 변합니다. 따라서 B 그 줄에 바로 위에 있는 A의 n-1이 분모로 들어가고, 그럼 마이너스 붙여주고, 그 다음에 Routh 표의 제1열은 아직 변하지 않네요. 그 다음부터 B3 같은 경우에는 바로 뭐다? 자, 여기가 바로 B1 갖다 구할 때 쓴 거, 여기는 B2 갖다 구할 때 쓴 거, 얘가 B3 갖다 구할 때 쓴 거이기 때문에 바로 열에 쓸 수가 있습니다. A의 n-6, A의 n-7 이렇게 행렬식을 갖다가 쓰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럼 네 번째 행인 C1, C2, C3, C4 한번 보겠습니다. 자, C1 같은 경우에는 바로 Routh 표의 제1열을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된 거죠. 자, 한번 볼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썼지. 자, C1 같은 경우에는 바로 Routh 표의 제1열에서 C1 바로 위에 있는 게 B1이지. B1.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B1이 된 겁니다. B1. 그리고는 바로 B1과 A의 n-1을 갖다 이렇게 박아주는 겁니다. 즉 B1과 즉 A의 n-1과 B1을 이렇게 박아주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C1 기준으로 위에 있는 녀석을 정방행렬을 하는 거니까 바로 이때는 B1 기준으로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B2가 될 것이고 A의 n-3 이렇게 박아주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박아주면 돼. 자, C2 한번 봐라. C2. C2도 여전히 C1이 아니라 그 C 그 가로줄을 기준으로 C 가로줄을 기준으로 바로 Routh표의 제1열과 교차된 지점이 B1. 바로 위에 있는 지점이죠. 바로 위에 있는 지점을 보면 되기 때문에 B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도 바로 제1열 기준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C1, 여기서 C1 바로 위에 있는 녀석들이니까 A의 n-1, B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아까 이걸 썼죠? A의 n-3과 B2를 썼기 때문에 이번엔 A의 n-5랑 B3을 쓰겠다고. A의 n-5랑 B의 3을 바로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C3는 한번 보라. C3. 자, C3는 역시 여전히 B1이라고 쓰고, 그 다음엔 또 바로 어떻게 쓰냐? A의 n-1, B1이라고 쓰면서 바로 C1을 갖다 기준으로 행렬 C를 갖다가 바로 이렇게 쓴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썼으면은 이번에는 여거랑 이렇게 쓰고, 그럼 이번에는 여거랑 여거 이렇게 쓰는 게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C3 같은 경우에는 A의 n-7과 B4를 갖다가 옆에다가 열에 붙여주는 겁니다. A의 n-7과 B의 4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D도 있는데 D도 똑같은 패턴으로 하는 거예요. 자, D는 제가 한번 또 설명을 한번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제가 다시 되감아 버렸네요. 어디 보자. A의 n-7과 B의 4 이렇게 되면 되더라. 그럼 D라는 녀석은 바로 이 밑에 있는 녀석이므로 한번 다시 연장을 시켜버리면은 열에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S의 n-4다라는 녀석은 바로 D1, D2, D3, 뭐 D4 점점점점 이렇게 가겠죠? 그럼 D는 D는 이렇게 쓰면 돼. 마이너스 해주고 D2도 이렇게 쓰면 돼. 마이너스 해주고 D3도 이렇게 해주면 돼. 마이너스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D1, D2, D3, D4 어떻게 갖다 구하냐? 바로 D줄의 맨 위에 있는 점에 제1열이니까 C1이 돼야 되겠죠. 바로 여기다가는 바로 뭘 박는다? C1을 이렇게 박아줘. C1, C1, C1 이렇게 박고 그 다음에는 이겁니다. 자, D1이니까 바로 뭘 봐야 돼? 이렇게 보는 것이 이렇게. 그러면 바로 뭐겠어? 바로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자, B1, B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C1이 될 것이고 여기는 B2, C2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맞아? 그럼 D2는 어떻게 갖다 구합니까? D2는 여기 기준이니까 얘랑 얘를 가지고 행렬식을 갖다 구하면 되겠지. B1, B3, C1, C3. 따라서 바로 이렇게 갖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B1, B3, C1, C3가 될 것이고요. 이렇게 해주면 돼. 참 D3는 그럼 갖다 어떻게 구합니까? 행렬식 표시 한번 해주고. 자, D3는 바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바로 D3는 이겁니다. 즉 얘랑 얘 가지고 행렬식을 짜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바로 열에 쓸 수가 있어. 봐라. B1, B4, C1, C4 이렇게 해주시면은 모든 게 끝나게 됩니다. 그랬었을 때 Routh stability criterion이 뭔지 모르겠는데 바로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 이렇게 Routh 표를 작성할 수가 있겠고요. Routh 표의 제1열 바로 여기 지점에서의 AN, AN-1, B1, C1, D1, E1, F1 쭉 갔었을 때 이 Routh 표 제1열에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즉 이렇게 썼죠? Routh 표 제1열의 모든 요소의 부호 변화가 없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즉, 다 양이어야 돼요. 은 부호 모두 다 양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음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즉, 반대부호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돼. 그러면은 만약에 반대 부호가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불안정한 시스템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바로 Routh stability criterion이라고 하는 거예요.